안녕하세요. 정말 어디 말하기 창피한 일이 있어 참다 참다 이곳에 털어놓게 되네요. 여러분은 자식이 어떤 사고를 쳐도 전부 감당하실 수 있으신가요? 저도 원래는 그런 줄 알았는데 막상 일이 닥치니까 또 다르더군요. 돈이 뭐라고 부모에게 이래도 되는 건지, 세상에 이런 자식이 있나 싶어 사연 보내봅니다. 꽃다운 20대에 지금 남편을 만나 아무것도 모르고 결혼했었습니다. 그때는 부모님이 이만한 집안, 이만한 남자 없다 해서 부모님이 정해주시는 대로 그렇게 결혼했죠. 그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중매 결혼이 많았습니다. 남편네 집은 그 당시 기준으로도 꽤 잘 사는 집안이었습니다. 시아버님이 사업차 일본에도 자주 왔다 갔다 하셨던 분인지라 남편도 어렸을 적에 일본에서 살았다고 해요. 그 정도로 돈이 많은 집안에 운 좋게 시집가게 되었으니 당연히 결혼 생활이 가시방석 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어머님이 어엿한 부잣집 사모님이다 보니 제 식습관이나 버릇 같은 걸 촌스럽다며 굉장히 싫어하셨죠. 근데 이렇게 말하기도 애매한 것이 시어머님이 질색하셨던 건 주로 이런 거였습니다. 제가 순대를 먹는다거나 길가에서 파는 음식을 사오거나 하면 세상 천지에 먹을 게 없어서 뭐 이런 걸 다 먹냐며 아주 질색팔색을 하셨죠. 게다가 남편과 결혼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자 저를 더 못살게 구셨습니다. 그때 제가 아들을 하나 낳으면 딱 그 아들이 3대 독자가 되는 그런 집안이었거든요. 부잣집에다 3대 독자 타이틀도 포기할 수 없었던 시어머니께서는 아이 문제로 저를 닥달하셨죠. 시아버님을 닮아 무관심한 남편이 서러워 몰래 울었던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제가 시어머님께 혼나고 꾸중 듣는 걸 보면 한 번은 나서줄 법도 한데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못 본 척 그냥 쌩하니 가버리셨죠. 오랜 시간 아이가 안 생겨서 시어머님이 저를 두고 아예 정상이 아닌 몸 아니냐면서 지금이라도 새 며느리 들여야 하는 거 아니냐고 식사 자리에서도 말할 정도로 구박이 심해졌을 즈음 제게도 기적처럼 아이가 찾아와 주었습니다. 처음 임신인 걸 알게 되었을 때 아이 그 자체보다 아이가 생겨서 다행인 마음이 더 커서 화장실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이제 시어머님의 구박에서 해방이구나 했어요. 다행히 아이를 가진 후부터 시어머님의 구박은 잦아들었어요. 딸을 낳으면 또 어떻게 변하실지 모르는 일이었지만 아이가 뱃속에 있던 10달간은 겨우 숨쉬고 살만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시부모님이 그렇게 바라시던 3대 독자였어요.
제가 아이를 낳고 누워있으니까 시어머님이 잘했다고 우리 집안 3대 독자 낳았다고 좋아라 하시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참 씁쓸하네요. 제가 아이를, 그것도 아들을 낳기 위해 시집온 기분이 들어서요. 아무튼 어렵게 생긴 아이니만큼 온 사랑과 정성을 쏟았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는 말이 그제서야 이해가 됐죠. 아이 입에 들어가거나 아이가 입는 거나 쓰는 거면 무조건 제일 좋은 걸로 하고 가격 같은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뭐 제가 그렇게 안 챙겨줘도 시어머님이며 시아버님이며 3대 독자라고 모두가 아들을 아꼈어요. 혹시라도 아이가 마당에서 잘못 뛰어놀다 무릎이 까지기라도 하면 당장 시부모님 호출에 불이 나게 달려가서 꾸중을 들었습니다. 애 안 보고 뭐 했냐고, 3대 독자 무릎이 이게 뭐냐고 하면서요. 전 그때 부엌에서 저녁을 차리는 중이었는데도 말이에요. 아이가 잘못되면 전부 제대로 돌보지 못한 제 책임이고 아이가 잘난 건 전부 3대 독자 집안 덕이었죠. 제가 대신 혼나는 건 그렇다 치고 아이가 넘칠 만큼 사랑받고 자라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제 바로 아래 남동생만 챙긴다고 전 늘 뒷전이었거든요. 그렇게 자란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 제 아이만큼은 사랑 속에서 키우고 싶다 생각했는데 결론적으로 누구보다 큰 사랑을 받고 자라니 이거면 됐다 싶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가치관이 틀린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들이 막 초등학교를 입학했을 때의 일이에요. 그때만 해도 요즘처럼 사립의 초등학교니 명문 초등학교니 구분이 제대로 안 됐을 뿐더러 그만큼 많지도 않았어서 저희 아들은 그냥 평범한 초등학교에 다녔어요. 하루는 저녁 식사 시간에 학교는 잘 다녀왔는지 친구는 많이 사귀었는지 묻는데 아들이 대답하더라고요. 다 더럽고 거지 같아서 친구하기 싫어. 너무 순진한 말투랑 표정으로 그렇게 말하고는 밥을 마저 먹는데 순간 당황했어요. 아직 8살 먹은 꼬마애가 할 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그래도 다 좋은 친구들이라고 하고 달랬는데도 아들은 시큰둥했어요. 그치만 전부 우리 집보다 못 사는 거 맞잖아 라고 말대꾸하길래 그럼 못 쓴다고, 거지 같다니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이번에 따끔하게 혼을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혼이 나는 건 아들 입장에서도 처음 있는 일이어서 그런지 잠시 울먹거리다가 시어머님 방으로 달려가서 엉엉 우는 겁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못 사는 애들이랑은 어울리지 말랬는데 엄마가 나 혼냈어 하면서 시어머님 품에 안기더군요. 결국 그날은 제가 시어머님에게 완전 깨졌습니다. 자기가 수준 안 맞는 애들이랑은 놀지 말라고 학교 가기 전에 가르쳐줬다면서 근데 그거 가지고 감히 애를 울리냐고 그러셨죠. 그때는 되려 제가 시어머님께 꾸지람을 듣기도 했고 아이가 울기도 해서 일이 흐지부지 끝나버렸어요. 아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일시적인 거고 시간 지나면 자연스럽게 친하게 지낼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역시 아니었습니다. 처음 기질을 보일 때 떡잎을 잘라놨어야 했어요. 처음에 학교에서 친구를 사귀기 싫다던 아들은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어서 친구를 패고 다니더군요. 온 집안에서 오냐오냐 키우다 보니 폭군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단순히 같은 반 친구와 주먹 다짐하는 정도면 차라리 다행이게요. 아들은 매일같이 싸워대고 패싸움도 하고 다니거나 저 모르게 학교도 빠지고 그랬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어머님은 곧 죽어도 아들 잘못은 하나도 없고 전부 아들 간수를 못한 제 탓이라고만 했죠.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냐며 이게 수준 안 맞는 애를 며느리로 받아들이니까 애도 보고 배운 게 아니냐며 제가 눈에 띌 때마다 허공에 대고 험담을 하셨어요. 따지고 보면 아들이 크고 작은 사고를 칠 때마다 무조건 괜찮다고 잘못 하나도 없다고 감싸고 들기 바빴던 시어머님 탓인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때 제대로 훈육했으면 아들이 이렇게까지 엇나가진 않았을 거라고 봐요. 아들이 초등학생 때 시아버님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시고 난 이후로 남편은 시아버님이 하시던 사업을 물려받아 이를 손에 익혀야 한다며 아들 일은 여전히 나몰라라 했습니다. 덕분에 저만 학교랑 경찰서는 뺀질나게 왔다 갔다 하며 고개를 숙였어요. 창피한 소리라는 건 알지만 가끔은 돈으로도 해결을 봤어요. 저도 부모인지라 아들 미래가 걱정돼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아들 앞가림을 대신해줬죠. 만약 남편 집안 쪽 재산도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아찔합니다. 대학도 안 가겠다는 걸 말리고 말려서 겨우 지방에 있는 사립대학교에 보내놨어요. 무엇보다 대학 문제만큼은 남편이 나서서 화를 내니까 아들도 아버지 말씀이라면 무서웠는지 꼬리를 내리더군요. 그래도 대학만 나와서는 짐승이 사람이 되는 게 아니더군요. 비싼 돈 들여 대학까지 보내놨더니 아들은 일을 할 의지도 없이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할머니가 보고 싶었던 거냐며 기특하다고 좋아하시는 시어머님 빼고 남편도 저도 백수가 된 아들을 반길 순 없었어요.
저는 그래도 제 배 아파 낳은 자식이니까 어쩔 수 없었는데 남편은 아들이 고등학생일 때 아들을 반쯤 포기한 것 같았어요. 남편이 저렇게 사람 패고 다니는 놈은 답이 없다고 제게 말했던 게 기억나요. 그래도 시어머님만큼은 아들을 감싸니까 그동안은 그냥 참고 있었던 건데 얼마 안 있어 시어머님께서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시어머님의 장례가 끝난 다음 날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이 아들에게 선언했습니다. 너 네가 뭘 믿고 이렇게 답 없이 사는지 안다. 어차피 네가 평생 쓰고도 남을 만큼 유산 받을 테니까 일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겠지. 근데 네 맘대로는 안 될 거다. 제대로 된 직장 구하고 결혼해서 자리 잡고 아이 가져서 네가 좀 꾸리기 전까진 내 유언장에 네 이름 못 올린다. 그런 줄 알아? 남편이 단호하게 말하니 아들이 눈에 띄게 당황하더군요. 아들은 남편을 붙잡으면서 말도 안 된다고 하나뿐인 아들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반항했지만 남편은 듣지도 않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한참 동안은 남편과 아들 사이에 냉전이 계속됐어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더니 아들이 매일 오후마다 옷을 나름 차려입고 어딜 나가는 겁니다. 특별히 친구도 없는 애가 어딜 나가는지 양복 차려입고 또 싸움질하러 갈 것 같지도 않아서 물어봤죠. 너 어디 가니? 일하러 가요. 직장 구했거든요. 그 말에 저녁 준비를 하던 저도 거실에 앉아 신문을 보던 남편도 깜짝 놀라 말이 안 나왔어요. 아들은 대답을 하고는 획 나가버리고 남편이랑 저는 확실히 강하게 나가니까 효과가 있나 보다 말하고 그랬습니다. 아들이 그래도 나이 좀 먹었다고 정신을 차렸나 보다 했죠. 금방 못해먹겠다며 그만둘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2년 정도 꾸준히 일을 나갔죠. 뭐 하는 일이냐 물으니 아들이 아버지 하는 일이랑 비교될까봐 창피하다면서 그냥 작은 중소기업 사무직이라고 말하더군요. 그래도 그게 어딘가요? 전 아들이 조금씩 변해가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어요. 정말 남편이 말했던 것처럼 취업은 했으니 이제 참하고 괜찮은 아가씨만 만나 결혼만 하면 되겠다 싶었죠. 저도 슬슬 손주볼 나이대로 접어들기도 했고요. 제 친구나 주변 지인들은 만날 때마다 휴대폰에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틀어주면서 자기 손주라고 자랑하는데 전 그러질 못해서 늘 아쉬웠거든요. 하나같이 늙음하게 손주 보는 것만한 재미가 없다고 하니까 내심 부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들이 아침 식사하던 중에 깜짝 발표를 했어요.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는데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다면서요. 전혀 그런 기색이 없던 아들이 뒤로는 언제 연애를 했나 싶어 놀랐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결혼 승낙 전에 그래도 얼굴은 한번 봐야 할 것 아니냐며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되면 식사나 함께 하자고 말했습니다.
그 주 토요일에 아들이 참하고 단정한 아가씨를 데려오더군요. 말도 잘하고 차분하니 며느리감으로 손색 없다 싶었어요. 이 아가씨는 우리 아들이 뭐가 좋아서 만나나 싶을 정도로 참 괜찮은 아가씨였습니다. 교육자 집안에 아가씨 본인은 무용전공이라고 하더군요. 어느 정도 얘기도 나눈 후에는 식탁에 앉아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혹시나 싶어 최대한 신경 써서 차리길 잘했다 싶었죠. 그런데 아가씨가 불편한 기색으로 한두 숟갈 겨우 뜨더니 헛구역질을 하면서 화장실로 달려가는 겁니다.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였습니다. 화장실에서 돌아온 아가씨랑 아들이 죄송하다면서 미리 사과를 하고 밝히더라고요. 사실 아이를 가졌다고요. 그 말에 남편도 저도 놀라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먼저 말을 꺼낸 건 남편이었어요. 아이를 가진 거면 어쩔 수 없다고, 네 아이니까 네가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고 결혼을 허락했죠. 저도 달리 방법이 없어 아들과 그 아가씨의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배가 나오기 전에 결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서둘렀어요. 아들은 결혼 후 너랑 남편이 아파트 하나 마련해줘 그곳으로 분가했습니다. 며느리가 임신하기도 했으니 그 편이 스트레스도 덜 받고 좋을 것 같았어요. 시간이 지나 손자가 태어났습니다. 시어머님께서 살아계셨다면 4대 독자라고 경사났다면서 또 난리치셨을 거란 생각이 들어 혼자 웃었습니다. 새삼 어렸을 적 그렇게 사고치고 다니며 제 속을 썩이던 아들이 이제 어엿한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된다고 생각하니 괜히 기특하더군요. 남편도 약속대로 하려는 건지 얼마 안 있어 유언장의 내용을 고치려고 변호사를 불러들였습니다. 아이를 낳은 이후에도 며느리는 일을 계속하고 싶다고 했고 아들이 하던 일을 그만둘 수도 없는 노릇이라 손자는 제가 돌볼 때가 많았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며느리가 저희 집에 아이를 맡기러 왔었죠. 아이는 따로 맡겨두고 계속 일을 하려는 며느리가 마냥 좋게 보이진 않았지만 요즘 사람들은 예전처럼 아이 하나에만 목매는 것도 아니니 어쩔 수 없구나 싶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늙음하게 손주 돌보는 재미가 생겨서 좋았습니다. 하루는 손주랑 놀아주다가 너무 피곤해서 잠시 잠들었는데 그새 그 작은 아이가 혼자 뛰놀다가 어디에 부딪힌 건지 머리 한쪽에 피를 흘리면서 우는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라 깜짝 놀라 바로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피가 멎질 않는 것 같아 데려가는 동안에도 뭔가 이상하다 싶긴 했는데 병원에서 응급처치를 하려던 의사가 아무래도 혈액응고 장애가 있는 것 같다면서 수혈도 하고 따로 약물도 주사해야겠다고 했습니다.
아이 혈액형이 뭐냐고 묻는데 잘 알질 못해서 아들에게 전화해보니 O형이라고 하더군요. 대기 중이던 간호사분께 O형이라고 전달했는데 마침 O형 혈액형이 다 떨어졌대요. O형이면 같은 혈액형인 O형끼리만 수혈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걸 어쩌나 싶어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얘기를 전해들은 며느리가 깜짝 놀라 자기가 O형이고 마침 근처이니 당장 가겠다고 말하더군요. 얼마 안 있어 며느리가 도착하고 한시름 놓고 있는데 뭔가 쎄했습니다. 손자가 O형이고 며느리도 O형인데 아들은 AB형이거든요. 혈액형 유전체계를 제대로 배운 적은 없어 저렇게도 O형이 나오나 싶어 지나가던 간호사를 붙잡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간호사가 하는 말이 안 된대요. 그림까지 친절하게 그려주면서 AB형이랑 O형 사이에서는 O형이 나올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럼 손자가 아들의 아이가 아닌 건가 싶어 충격을 받은 채로 잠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아들과 결혼 전 바람을 피운 건가 온갖 생각이 다 들어 이대로 앉아있기만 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겠다 싶어 손자를 보고 울고 있는 며느리를 잠시 불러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속일 생각하지 말고 손자가 누구의 아이인지 밝히라고 했죠. 제 말에 깜짝 놀란 며느리가 갑자기 왜 이러시냐며 누구긴 누구 아들이에요. 형준씨 아들이죠. 하는데 제가 간호사에게 들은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AB형인 형준이 아들이 O형일 수 있냐고 화를 내니까 그제서야 싫다 하더군요. 손자는 아들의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며느리도 교육자 집안의 아가씨가 아니었어요. 며느리는 원래 술집에서 일하는데 전부터 아들이랑 좀 알고 지냈다고 해요. 아들이 자주 그 술집을 찾아오는 단골인지라 친분이 있었다고요. 아들이 일하러 간답시고 나갔던 것도 알고 보니 다 그 술집에 출석한 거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아버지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해버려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고 하소연을 하니 아들이 마침 잘 됐다며 자기랑 큰돈 좀 만져볼 생각이 없냐고 꼬드겼다고 합니다. 뱃속 아기는 자기 아이인 척하고 나중에 아버지 돌아가시면 유산 조금 떼어줄 테니까 자기랑 결혼해서 같이 사는 척만 좀 해달라고요. 사실을 알고 믿을 수 없던 제가 그럼 결혼식에 왔던 아가씨 부모님은 다 뭐냐고 아무리 봐도 어디 권위 있는 교수님 같아 보였다고 하니 다 아들이 고용한 배우래요. 며느리의 부모님은 며느리 어렸을 적에 자기 버리고 다 도망갔다고 하더군요. 이걸 다 알게 된 이상 며느리라고 불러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며느리가 무릎을 꿇고 죽을 죄를 지었다며 사람이면 해선 안 될 짓이었는데 갑자기 아이가 생겨 앞날이 막막해져 어쩔 수 없었다고 울더군요.
얘기를 더 듣고 있을 정신도 아니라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사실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당장 그 자식 불러오라며 불같이 화를 내더군요. 직접 부르지 않아도 며느리에게 얘기를 미리 전해들은 건지 아들이 제 발로 찾아왔더군요. 남편은 아들 멱살을 붙잡고 이걸 살리네 마네 하는데 이리저리 멱살 잡혀 휘둘리던 아들이 한마디 하더군요. 그러게 아버지도 진작 저한테 유산 남기고 죽었으면 이 꼴까지 갈 필요 없이 좋았잖아요. 뭐? 이 미친놈이? 아들의 도 넘은 발언에 남편은 도저히 화를 참을 수 없었던 건지 이리저리 몸싸움을 하는데 제가 중간에 껴서 겨우겨우 말렸습니다. 남편이 씩씩대면서 이제 너 내 아들 아니다. 집도 팔아버릴 거고 앞으로 내 도움 받을 생각 말아라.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이렇게 고함치니 아들도 표정을 잔뜩 구긴 채로 나도 이딴 부모 필요 없어! 하고 문을 쾅 닫고 집을 나가더군요. 어쩌다 이렇게 된 건가 싶어 엉망이 된 집 가운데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제 아들은 언제부터 잘못된 걸까요? 역시 처음에 교육을 잘못 시킨 탓이 큰 건가 싶어요. 그런데 아들 버릇을 잘못 들여놓은 장본인인 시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으니 탓할 사람도 없고 하나뿐인 아들이 저런 식으로 엇나가는 걸 목격해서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남편은 조금은 사람 된 줄 알았더니 역시 그럴 줄 알았다며 그 뒤로 아들 얘기는 원래 없었던 사람 취급하며 일체 꺼내지도 않아요. 사실은 그 후로 가끔 아들에게 연락이 옵니다. 자기 돈 없어서 정말 죽을 것 같다고, 엄마가 아버지 좀 설득해보라며 하나 있는 아들 죽는 꼴 보고 싶냐고 협박해요. 막말로 자기 없으면 아버지 회사며 집안 유산이며 다 어쩔 거냐고, 두 분이서 죽기 전까지 다 쓰지도 못할 거 아니냐고 하네요. 뒤에서 몰래 듣고 있던 남편이 제 전화기를 빼앗아 한 번만 다시 전화하면 그땐 정말 가만 안 둘 거니까 알아서 하라고 소리 지르고 전화를 끊더군요. 저도 아들을 생각하면 잠시 마음이 약해지다가도 그날 남편과 싸울 당시에 아들이 했던 말과 행동이 떠오르면 역시 남편이 옳은 것 같기도 합니다. 어쩌다 제 배에서 태어난 아들이 돈에 눈이 멀어 천륜을 저버리는 짓을 했는지. 여러분은 부디 사랑도 좋지만 잘못한 것은 반드시 부모된 도리로 혼내고 고쳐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